영혼석 각인을 마저 마무리를 좀 줘야 되거든. 4100개 스타트. 4번의 기회가 있다. 마치 10, 지혜 10. 화가 난다. 화가 나. 기존에 피해 감소 붙어 있었던 거 마법 치명타 확률 3이네. 이거 버리고 마치 2, 2에 요거 일단 남겨놔야겠다. 어? 와, 뭐야. 암에도 강화를 더 해야 되네. 각인이 지금 1러 지금. 야, 마치 13. 마치 13이면은 이거보단 저게 낫지. 강해진다. 강해져. 강해진다. 이래버리면은 마법 치명타 확률이 76%. 자, 여기서 뭐뭐 넣을까요? 그냥 아무렇게나 다 넣어볼까 일단? 이거 클릭하고 재각인을 누르면 되는 거잖아요. 이거부터 날릴까요? 자, 여기서 마법 치명타 확률 나오면 나이스인 거잖아. 자, 붙어라. 한 방에. 마법 치명타 회피 확률?
어? 어?
이거 뭐예요?
잖아요.
왜 이게 붙어요? 대박, 축하 축하. 대박. 예매에 있었나 보네요. 있었죠. 그럼 이제 마취확을, 예, 유지. 일단 마취확을 붙여야겠네.
와, 미쳤다.
야, 저거 힘들대. 저것도. 여기서 이제 마법 치명타 확률 붙으면 되지. 자, 이제 갑니다. 마법 치명타 확률! 치명타 발동 확률 변경할래요. 예. 자, 다시 갑니다. 고! 자, 마취 확! MP 자연회복 유지할게요. 그래도 하루에 내가 재료를 준비해서 하루에 한 번씩 이거 하면은 언젠가는 뭐 붙어. 맞죠? 고빵! 마법 치명타 회피 확률 불편하다. 일단 구할게요. 예, 제각인. 마치 확! 오! 원거리 피해 감소 유지. 마치 확!
깨달았다.
제발! 빵! 지혜 1 명중력. 뭔가 아쉬운데. 마지막 한 판입니다. 예. 자, 마치확! 빵! 석화저항 6% 뭐야? 석화저항 6% 뭐야? <laughs> 이거 어쩌라는 거야? 저게 하루 이틀 작업으로 끝나는 게 아니네. 제가 오늘 7개 작업하는데도 총 쌌거든요. 야, 저거 세다. 바로 그냥 각인 들어갑시다. 예, 각인. 치명타 발동 확률 요거 마치 10%는 잘 붙은 상황이고, 어떤 거를 넣더라도 일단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마법 치명타 확률이 저한테 좀 가장 좀 중요하거든요. 여덟 번째 각인 도전 가겠습니다. 제 각인. 자, 마치 확! 오! 아, 1%! 예, 1%는 가져가야 돼요. 어쩔 수가 없다. 어? 원거리 회피력, 치명타, 체력을 좀 집어넣어주고 겹치는 거 최대한 좀 빼고 갑니다. 마치 확! 5%! 대인 공격력. 예, 이건 제가 유지할게요. 이유가 근거리 회피력이 굉장히 좀 많이 나오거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아, 왠지 이번에 치명타 발동 확률 걸릴 것 같은데. 10번째죠? 마법 치명타 회피 확률. 아이, 모르겠다. 아, 지금부터는 뭘 넣어도 될 것 같긴 해요. 예, 재료가 특별하게 없어서. 자, 11번째 갑니다. 마법 치명타 회피 확률 1.5. 야, 저걸로 이제 마법 치명타 회피 확률을 가져가는 거구나. 12번째인가? 12번째 가자! 빵!
아, 나쁘지 않아. 야, 이렇게 하면 마취하고 3% 가져갔고 여기에서 마취하고 5% 가져가면서 일단 이렇게 가져가는 것도 나쁘지가 않을 것 같아. 각인을 한 거하고 안 한 거하고 차이가 이제 좀 나죠. 예, 슬슬 나기 시작해. 오늘 각인은 그래도 마법 치명타 확률 78.9%, 마법 치명타 회피 확률도 올랐어. 각인은 이건 꾸준하게 해야 돼. 이걸 어떻게 하는 건지 기본적인 부분들만 베이스만 딱 한 번만 설명해 드릴게요. 요 결정을 영혼석의 파편 같은 경우는 마일리지 보시면은 마일리지에서 영혼의 파편을 이거를 사셔갖고 하셔도 되고, 또는 거래소에서 전설 영혼석을요 구매해서 분해합니다. 자, 이거 3개가 나오면 파편을 다시 분해하면 1500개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기본 흰색 재료를 가지고 요거를 작업을 하는 겁니다. 예, 제작을 해서 꼭 가져가야 되는 거 아메시스트, 그리고 오팔, 그리고 루비, 사파이어, 그 다음에 에메랄드 뭐 이렇게 있습니다. 아메시스트에서는 마법 치확 5%나 치명타 증가 20% 데미지, 피해 감소 5, 마법 치확 2%, 루비에서는 치명타 피해 증가 10%, 에메랄드는 마법 치명타 회피 10 가져가고, 일단 급선무는 아메, 오팔, 루비 뭐 이 정도가 되지 않을까? 저는 좀 그런 생각을 좀 합니다. 하나 정도는 작업을 좀 해줘도 나쁘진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아메에서 마법 치약 5%나 치명타 증가 데미지 20% 가져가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지금 끼고 계신 아메시스트나 이런 부분들을 보면은 좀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날 거예요. 요렇게 일단은 기본 베이스 잡아주고요. 이걸 잡는 게 각인 옵션에 또 랜덤으로 들어가 주면은 기분이 좋아서 15% 지금 잡고 있는 거고, 자, 요렇게 해서 승급해주고 이 작업을 밤새도록 한 겁니다. 아, 야, 이러면 쓰레기인 거야. 치명타 20인데 형님 동생분들 저 20짜리 그냥 각인에 넣어야 되나? 저거 승급 올려갖고 애매합니다. 치명타 피해 여기서 20이 붙으면은 마취가 3이잖아. 지금 버려야 되는 거예요 그냥. 전 지금 각인 재료로 지금 넣으려고 하는 거거든요. 치명타 확률 5%에 치명타 15%, 이거는 재료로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 각인 재료로 3개는 나와줘야 될 것 같거든요. 마팔인데 치피증을 왜 하나요? 그러면 누비도 제가 치피증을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치명타 피해 증가가 이게 마법 치확에 영향을 같이 받는 게 아닌가요? 마팔은 치명타 안 해요. 아예 쓸모가 없다라고 하면은 잘못된 거지. 그럼 각인해도 치명타 피해 증가가 이게 의미가 없지. punish 쓸 때만 적용. 예, 감사합니다. 뭐가 됐든 간에 적용은 되긴 해. <laughs> 예, 마치약 5 베이스 지금 한 거 있습니다. 58 그러면 마지막이 제일 중요하겠다. 그쵸? 마팔은 아예 적용이 안 된다. 뭐지? 야, 그럼 현타인데? 그러면은 여기서 태세전을 바꾸자. 나 이거 <laughs> 뻘짓을 얼마나 한 거니? 이거는 논란의 여지가 없어. 마법 치명타 회피 확률 가져가면 되는 거잖아요. 맞죠? 에메랄드는 마취회 무조건 가져가면 돼. 10에 5% 붙어있으면 일단 그걸 시작해도 돼. 10, 12 뜨면 너무나 나이스긴 하겠는데 안 뜨거든. 겁내 안 떠요. 이 에메랄드는 생각의 여지가 없어요. 근거리 회피력, 원거리 회피력, 체력 붙는데 마취가 회피 10% 딱 뜨면 깔끔하지. 이게 한 40개, 50개당 마법 치명타 회피 확률이 한 개 뜨더라고. 그래서 5%도 섞어서 하는 거예요. 5에 10이 뜰 수 있으니까. 그렇게 임시적으로라도 15%라도 챙겨보자. 또 80레벨 되면은 80레벨 사냥터에서 시즌 주화가 10만 개 나와. 그리고 그거 5시간 5시간 일주일마다 쓸 수 있는데 80회 찍고 5시간 동안 사냥하면은 영혼 부여주문서 한 1000장 정도는 먹어. 그러니까 이거는 이 작업은 그냥 꾸준하게 매일마다 해줘야 될 것 같아. 그 다음은 58 갑니다. 피해 감소 5에 여기서 피해 감소가 한 번 더 붙어야 되는 거거든. 봐봐요. 날라간 거야. 쓰레기인 거지. 저거 못 쓰는 거지. 아니 진짜 세상에 제일 미친 짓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영혼 재부여 주문서 이거 가져가는 게 제일 미친 짓 같거든. 남들이 안 하는 뻘짓은 제가 다 하겠습니다. 이거 해갖고 마취와 0.01%의 확률이라도 58에서는 그냥 가져가는 걸로. 예, 이걸 지금 서브를 5개를 만들어야 돼요. 5개를 만들어서 한 3개씩만 있으면 될 것 같아. 각인에 집어넣을 거니까. 자, 마지막 한 단계 남았다. 야, 이것도 나는 기본 베이스만 갖춰놓으면은 될 줄 알았는데 이 기본 베이스 갖춘다고 해서 이게 쉽게 끝나는 게 아니네요. 다른 건 상관없어. 마취약 10만 붙으면은 진짜 진짜 나이스 맞잖아요. 그죠? 자, 올라가자. 깔끔하게 올라가자. 지혜 1. 아, 다 필요 없어. 야, 무조건 마지막이야. 걸린다. 시간이 좀 걸려. 나머지 사야겠다. 살짝 좀. 목록 하나, 058 하나, 거래소 1200 다이아. 미치셨어요? 아, 4개 그냥 하나 포기하고 4개 올릴게요. 자, 여기서 58을, 예, 희귀 58 하나 만들어주고, 재료가 3개 됐으니까 여기서 승급해서 올라가고 재료로. 근데 마요발은 의미가 없다는데 그래도 왠지 이뻐 보여서, 예, 이렇게 갈랍니다 그냥. 자, 여기서 마법 치명타 확률 다 지금까지 뻘짓일 수도 있었어요. 근데 각인의 피해 감소 들어가면 일단 기분이가 좋은 거고요. 여기서 마법 치명타 확률 10%가 딱 나오면은 진짜 미쳤지. 아니 5%만 돼도 내가 타협할 수 있을 것 같아. 일단 마법 치명타 1, 3 말고 5, 10만 돼도 내가 타협을! 지혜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다 진짜. 자, 여기서 붙는 거는 마법 치명타 확률 1, 3, 5, 10. 지금 저거 하나만 보면 되는 거거든요. 제발 10! 아, 03 뭐냐고. 아, 아니 공격력은 지금 의미가 없는 거 아니에요? 와. 그리고 여러분들의 오팔이나 여러분들의 사파이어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22 올라가면 명중력이 이렇게 올라갈 때마다 보이거든요. 이 게임은 퀘스트 게임이 아니고 자사 게임입니다. 그래서 아메 같은 경우에는 25렙을 찍어주셔야 돼요. 아니 기존 구서백이 아우, 아, 24 마지막이다. 진짜 진짜 마지막이다. 하나 제발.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닙니다. 각인에 3개만 넣으면 되기 때문에 한 개는 돌릴 거예요. 마취확 10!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쓰는 그것들을 보시면은 이런 걸 쓰고 계신다고.
오! 야, 형님 동답이 이거 어때요? 이거 피해 감소 5에 마취 3! 이거 나 느낌 있는데? 피해 감소 10에다가 마취 3! 일단 킵! 예, 좋습니다. 자, 내가 기존에 쓰고 있는 게 뭐야 궁금한데 한번 봐봐야겠다. 피해 감소 5에 마취확 3밖에 안 돼. 그럼 피해 감소가 10이 더 올라간 거야. 피감 10%가 잘 안 붙거든. 스트레스 받거든. 더군다나 지금 몸빵이 돼야 되거든. 자, 이제 에메랄드. 제가 기존에 쓰고 있던 에메랄드는 이겁니다. 근거리 회피력, 근거리 회피력, 치명타 피해 감소, 치명타 피해 감소 1. 답이 없죠. 예, 그냥 봐도 답이 없어요. 에메랄드 같은 경우에는 얘는 좀 쉬워요. 뭐가 쉽냐면은 처음 게 좀 중요하고 나머지 거는 마취확 10% 이거 안 해도 되거든. 얘는 좀 쉽게 쉽게. 오, 이렇게 되면은 치명타 피해 감소 이렇게 붙어주면은 나쁘지 않지. 에메랄드는 어차피 기본 베이스 각인에 들어가는 거 3개하고 내가 필요한 옵션 1개만 가져가면 되는 거거든. 아니 근데 세상에 마법 치명타 회피가 10, 12 1개를 안 뜨니? 어떻게? 아처 루비. 아처 같은 경우에 이제 간다고 치면은 치명타 피해 증가가 기본 베이스 10, 이게 max. 오, 이거 봐봐. 아처가 치명타 피해량 10, 10 붙은 다음에 여기서 또 명중 붙어버리고 또 다른 게 붙어버리거든. 우리 또 한국 사람들 데미지 하나만큼은 정말 좋아하거든. 어? 수급 눌렀잖아. 왜 안 된 거니? 사장님 돈 먹었어요. 아니 사장님 돈 먹었어요. 아이 진짜, 아이, 아니 이게 안 나간다고. 아 진짜 누구냐고. 너 누구야?